안녕하세요 여러분, XiongXiong OBBA 오늘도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이번 코스는 좀 특별해요. 그리고 좀 멀리 갔고요. 제가 남해를 1박 2일 코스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남해는 이번에 저도 처음 갔고요. 남해 가보니까 정말 볼거리도 많고, 섬도 상당히 크더라고요. 남해의 이제 대표적인 볼거리라고 하면은 지금 보시는 설리스카이워크, 그리고 다랭이마을, 미국마을, 독일마을 이렇게 가봤습니다. 먼저 설리 스카이워크에 도착을 했어요. 이 설리 스카이워크에서 가장 기대했던 거는 사실 그네거든요. 그 여신강림에도 나왔었고 정말 그 그네를 타보고 싶은 마음으로 설레는 마음을 안고 가봤습니다. 전 이번에 남해 여행을 계획하면서 검색을 해봤는데 이 설리 스카이워크를 사실은 이 검색을 하면서 처음 봤어요. 근데 검색을 해보니까 정말 가보고 싶더라고요. 보시면 여신강림 촬영지, 이 드라마 정말 재밌게 봤죠. 달달하면서 옛날 그런 추억도 새록새록 돋는 아주 재밌는 드라마였습니다. 이 설리 스카이워크가 이렇게 높이가 이제 높다 보니까 남해 바다가 쫙 내려다 보이기도 하면서 약간 지금 하늘 색깔도 상당히 예쁘죠. 일몰이 지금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사실 남해가 쉽게 갈 수 있는 곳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워낙 그 위치적으로 좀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휴가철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휴가를 한번 계획을 해보신다면 이번에 남해여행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닥이 투명 유리로 돼 있어요. 그래서 걸을 때 좀 후덜덜 하거든요. 저는 그냥 그래도 걸을만 했는데 어떤 분들은 정말 밑에를 아예 못 쳐다보시더라고요. 참고로 이렇게 계속 밑에가 내려다 보이는 유리 길로 돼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정말 겁이 많으신 분들은 옆에 사이드로 걸으시면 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 지금 그네 보이시죠? 이 드라마에서 엄청 예쁘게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정말 요거는 꼭 탄다, 꼭 탄다 노리고 왔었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운영을 안 했습니다. 실패했죠. 아마도 제 생각에는 코로나 때문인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안 되니까. 그래서 드라마 속 장면 보여드리고 일단은 그래도 정보는 아셔야 되니까 140cm 이상 90kg 이하만 탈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시간이 있어요. 이게 10시부터 6시까지만 하기 때문에 시간을 잘 맞춰서 오셔야 돼요. 저는 시간을 잘 맞춰 왔는데도 운영을 안 했습니다. 실제로 타면 이런 모습, 사진을 좀 따왔고요. 어떻게 하겠어요. 그네는 못 탔지만 이제 다른 또 볼거리가 남해는 많을 거니까 이렇게 자연도 좋고 바다도 좋고, 너무 이 그네에 연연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있겠죠. 다음에 오면 제가 타고 바다로 날아가는 사진 꼭 찍어서 여러분과 공유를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설리 스카이워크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이제 메인 장소 다랭이 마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 마을 전체가 날씨가 다 했기 때문에 너무 예쁘게 보였고요. 다랭이 마을은 정말 괜찮았던 게 이 마을 전체 주민들이 합심을 해서 관광객을 유치하려고 하는 노력이 엿보였습니다. 여기 마을에 민박을 안 하는 집이 없어요. 근데 민박집의 가격이 다 똑같습니다. 이게 지자체에서 같이 협심을 해서 바가지 요금 없이 모두 동일한 가격으로 통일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사실 다랭이 마을 민박 정보를 좀 많이 찾기는 어려우실 거예요. 왜냐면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들이 운영을 하기 때문에. 근데 보세요. 이거 제가 묵었던 방이거든요. 이게 5만 원밖에 안 했어요. 그리고 봐요. 오션뷰. 남부럽지 않았습니다. 5만 원에 상당히 만족을 했고요. 여기 이제 어르신들이 대부분 다 이렇게 민박을 하시다 보니까 그 어르신들이 인터넷에 익숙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인터넷상에 올라온 정보가 많이 없었는데 일단 여기 오셔서 직접 돌아보시면서 방을 정하셔도 충분해요. 왜냐면 여기 전체가 거의 다 민박집을 운영하시기 때문에 방이 상당히 여유가 많이, 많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민박 요금으로 성수기든 비수기든 이런 바가지 요금이 없다는 거, 정말 훌륭하죠. 다랭이 마을은 제가 이렇게 아침에 사람이 없을 때 좀 이렇게 계속 걸었는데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집집마다 아기자기하게 외부를 되게 잘 꾸며놨고, 무엇보다도 바다가 계속 보이고, 산도 보이고, 이런 어촌과 농촌이 같이 결합된 느낌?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상당히 조용했고요. 그리고 마을 분들의 그 인심과 마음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제가 여쭤봤어요. 제가 내일 몇 시에 방을 빼면 되나요? 하니까 아우, 빼고 싶은 대로 빼요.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몇 시 빼도 상관이 없다, 그냥 편하게 쉬다 가라, 이런 의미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말 훈훈한 인심이 느껴졌었습니다. 아까 보신 민박집 정보나 제가 묵었던 민박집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분들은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이메일로 문의해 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묵었던 방이 거실이 너무 넓었고요. 침실도 또 따로 돼 있었고 에어컨 시설 돼 있고, 그리고 화장실도 깨끗했고, 너무 좋았습니다. 이 다랭이 마을은 이렇게 되게 걸어서 구경하다 보면 상당히 작지는 않아요. 그래서 조금 체력을 요하긴 하는데, 그래도 마을 곳곳이 이렇게 예쁘게 꾸며져 있으니까 걸으면서도 힘든지 잘 몰랐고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에 낯익은 이름 보이시죠? 박원숙 보이실 거예요. 박원숙 이제 배우님 직접 운영하시는 카페라고 하고요. 여기서 가면은 직접 주문을 받고 커피를 만들어 주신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안에는 들어가지 않았고요. 그냥 밖에만 이렇게 보고 저는 다른 데로 갔어요. 저는 커피를 마시러 바리스타 김이라는 카페로 찾아갔습니다. 이 마을 곳곳에 식당도 되게 많고요. 카페도 상당히 많아서 저는 그냥 바리스타 김이 멀리서 봤는데 view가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단순하게 제가 찍어서 갔습니다. 찾아가는 길 보세요. 계속 바다가 다 내려다 보이고 이런 힐링, 자연, 도시에서는 절대 느낄 수 없는 그런 휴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 다랭이 마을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계단식논을 제가 드디어 봤습니다. 저 멀리 보이시죠? 바리스타 김 이제 도착을 했고요. 계단식논이 이 다랭이 마을에 이제 소개를 할 때 주로 사진으로 나오는 이 장소거든요. 꽃도 피어 있고 날씨도 너무너무 좋고 기분도 좋고, 그리고 계단식논. 우리가 흔히 아는 계단식 논이긴 하지만 이 바다가 껴있잖아요. 바닷가에 계단식 논이 이렇게 펼쳐져 있으니까 정말 한 폭의 그림 같은 느낌이었고, 또 색다른 정말 시그니처의 그런 풍경이었습니다. 저는 바리스타 김 카페에 도착을 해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 카페는 일단 정원이 다 했어요. 이 정원 보세요. 이게 카페 정원인가요, 이게? 어디 캠핑 온 느낌 아니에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저는 이 카페를 멀리서 보고 그냥 뭐 view가 괜찮을 것 같다고 해서 선택을 해서 왔지만 너무 예뻐서 만족을 했습니다. 마음 같아서 여기 파라솔에 앉아서 마시고 싶었는데 너무 더웠어요. 한여름이라. 그래서 다시 저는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안에도 일단 저 창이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여기도 드라마를 여기서 찍었다고 하네요. 고봉실 아줌마 구하기라는 드라마인데 저는 이 드라마 못 봐서 잘 모르겠어요. 그 내부가 계속 이렇게 다 나무로 돼 있는 자연적인 느낌으로 돼 있었고요. 카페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일단 조용했고, 이렇게 보시면 창밖 view 제가 직접 이렇게 찍은 겁니다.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미국 마을로 갔습니다. 사실 미국 마을은 저는 좀 실망스러웠어요. 사진에서 보는 것과는 좀 다르게 그냥 펜션촌이었고요. 사실 여기서는 볼 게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남해 여행을 만약에 계획을 하신다면은 너무 빡빡하게 짜졌다 싶으시면 미국 마을은 빼셔도 사실 좀 무관할 것 같아요. 저는 부산에서 오후 한 2시쯤에 출발을 해서 도착하자마자 설리 스카이워크를 갔고요. 그 다음 설리 스카이워크에서 그쪽 동네를 좀 돌아보고 바로 다랭이 마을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랭이 마을에서 저녁에 1박을 바로 하고 아침부터 다랭이 마을을 돌아보고 그 다음 미국 마을로 온 거예요. 아까 설리 스카이파크랑 다랭이 마을은 거리가 좀 있어요. 그래서 남해도가 섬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거리가 있으니까 이 동선을 좀 잘 생각하셔서 여행을 계획하셔야 됩니다. 미국 마을은 뭐 그냥 미국스럽지도 않았어요. 사실 제가 뭐 미국 안 가봐서 잘 모르겠지만 영화를 이제 보잖아요. 근데 여기를 왜 미국 마을이라고 이름 붙였는지 사실 저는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뭐 펜션촌이라서 겉에서 보면은 이렇게 뭐 집들이 예쁘긴 한데 안에는 사실 잘 모르겠고요. 저는 안 들어가 봤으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 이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뭐 여기 펜션에서 묵으시면 뭐 장점은 상당히 조용하고, 펜션도 뭐 예뻐 보여요. 근데 이렇게 관광을 하시기에는 거리가 꽤 되기 때문에 그 점은 좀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미국 마을은 요 길, 그냥 이 내려가는 길이 좀 예뻤고요. 그 다음은 사실 많이 실망스러워서 바로 독일 마을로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독일 마을은 괜찮겠죠. 예, 도착하자마자 배가 고팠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냥 인터넷 검색으로 검색을 했고요. 램스하우스라고 독일에 왔으니까 또 독일식의 식사를 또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와봤어요. 독일 하면은 사실 뭐 맥주, 소세지 뭐 이런 거잖아요. 여기가 이제 소세지가 뭐 맛있다고 해서 와봤고, 또 양고기가 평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저는 올 때 뭐 따로 예약은 안 했었고요. 그냥 와서 바로 자리가 있어서 앉았습니다. 에피타이저 이렇게 나왔고 샐러드도 같이 나왔고요. 메뉴는 상당히 다양했어요. 그리고 가격이 뭐 양고기 스테이크 치고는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었고, 또 관광지잖아요. 근데 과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뭐 굳이 양고기나 소세지 아니더라도 드실 메뉴가 상당히 많았고요. 저는 그래도 뭐 양고기와 소세지 둘 다 먹어보고 싶어서 이 플래터를 시켰는데 상당히 만족스러웠어요. 양고기에서 냄새가 정말 1도 안 납니다. 1도. 그러니까 양고기 냄새 나지 않아? 이렇게 약간 걱정되시는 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저도 사실 양고기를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 여기는 정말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식사를 끝내고 독일 마을로 입성을 했어요. 아까 그 식당은 독일 마을의 이제 초입에 있는 램스하우스 레스토랑이었고요. 거기서 좀만 이렇게 올라오면 독일 마을이 있습니다. 독일 마을은 사실 여기에 보면 파독, 예전에 독일로 파견됐던 저희 간호사분들과 광부님들을 좀 기리는 장소가 마련이 돼 있어요. 예전에 이런 이분들의 그 노고가 있었기에 그 해외에서 외화를 많이 벌어주셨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경제가 발전될 수 있도록 거기에 일조를 많이 하신 분들이죠. 그리고 이분들이 그 고국에 돌아오지 못하고 그 타지에서 돌아가신 분들도 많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온 김에 저도 그 뜻을, 그분들의 이제 노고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됐고요. 그래서 여기는 뭐 교육적으로도 괜찮은 장소인 것 같아요. 그냥 뭐 여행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이런 어떤 뜻깊은 의미 있는 장소가 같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의 교육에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광장 보면 정말 너무 예쁘죠? 여기는 정말 독일 온 느낌? 제가 사실 독일도 안 가봤거든요. 그래서 독일 느낌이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그냥 해외의 느낌이 물씬 났어요. 그래서 여기는 미국 마을처럼 실망스럽지 않았고 독일 마을은 정말 강추입니다. 독일 마을은 꼭 돌아보셔야 돼요.
보시면 아까 뭐 추모공원도 있고, 남해 파독 전시관, 그분들 아까 말씀드린 간호사, 광부 그분들을 위한 장소가 마련이 되어 있고, 저는 <clears throat> 이 광장에서 이렇게 좀 돌아보다가 전망대가 있어가지고요. 전망대를 가려고 사실 여기 좀 올라왔어요. 그래서 전망대만 보고 다시 독일 마을로 들어갈 생각입니다. 이 독일 마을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더운 여름날에는 걸어서 이렇게 돌아보기가 좀 힘들거든요. 저는 한참 더울 때 가긴 했는데 돌아보면서 사실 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다 돌아보실 필요는 없어요. 그 독일 마을도 다 이렇게 넓지만 좀 비슷해요, 다들. 그래서 이 부분 부분 좀 동선을 잘 생각하셔서 안 지치게 돌아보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여기 올라가서 전망대에서 제가 좀 아래를 내려보고 싶어서 올라가 봤습니다. 근데 지붕 색깔, 하늘이랑 매치 잘 되고, 독일 왔다는 느낌. 독일이 물론 이렇지 않을 수 있어요. 저는 안 가봐서 몰라요. 하지만 그만큼 이국적으로 이색적이게 잘 꾸며놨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 남해라는 섬으로 여행을 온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여기에서 이런 이색적인 풍경을 이렇게 꾸며놨다는 것도 전 상당히 신선했고요. 여기는 이제 주민분들이 거주하는 이제 독일 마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거주지니까 좀 조용히 해주시면 좋고요. 관광지는 이 마을 밑에 따로 있으니까요. 관광지에서는 뭐 마음껏 대화 나누시고 사진도 찍으시고 하면 됩니다. 전 남해 여행을 계획하면서 남해는 그냥 뭐 볼 거 있나? 바다밖에 없잖아. 부산에도 바다 많은데, 이 생각을 했어요. 근데 검색을 하면서 정말 괜찮은 곳이 많다는 이제 생각이 들어서 바로 결심을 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마을 밑에 있는 관광지가 바로 이쪽입니다. 이 도로가에 뭐 카페, 레스토랑, 그다음에 뭐 액세서리 판매점, 기념품 판매점 뭐 이런 게 쫙 있는데 그 집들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것 같고, 아, 이보세요. 아, 넓은 이런 힐링 장소. 정말 좀 외국스럽죠. 독일 마을이라고 이름을 붙여도 그렇게 뭐 이상하지 않은, 확실히 특화된 그런 구역이었습니다.
이 길 따라서 쭉 계속 그냥 독일 마을이에요. 그래서 차로 이동하기에도 애매하고, 왜냐면 주차를 해야 되잖아요. 또 주차를 한 곳에 해놓으면 나중에 또 돌아와서 차를 갖고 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너무 많이 욕심내지 마시고 적당히 둘러보시는 게 체력에 좋습니다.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독일 마을에 있는 괜찮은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하고 이번 촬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독일 마을에는 카페가 예쁜 카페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데 그냥 저는 여기가 괜찮은 것 같아서 크란츠러 카페로 들어왔고, 무엇보다 팥빙수가 판다고 해서 팥빙수 먹으러 들어왔습니다. 너무 더웠어요. 크란츠러 카페를 들어왔는데 이 계산대 쪽에 있는 주문하는 공간에 있는 카페 공간은 약간 이렇게 토속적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자연적인 느낌, 아기자기한 느낌의 이제 인테리어가 있었고, 또 반대쪽으로 가봤는데 반대쪽은 완전히 또 신세계. 여기랑 또 완전히 다른 분위기로 모던하고 통유리로 된, 보세요. 요런 코드로 완전히 다르게 잘 꾸며놨습니다. 자, 남해 어떠셨나요? 여러분 이번 기회에 남해에 가셔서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전 또 찾아올게요. 안녕.